안녕하세요.
제2회 전교 대의원회의 결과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난달 생활 목표는 수업 시간에 장난치지 않기였습니다. 회의를 통해 생활 반성을 해보았는데 이번 달 목표는 잘 지켜졌다는 의견이었습니다. 한 달 동안 잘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달 생활 목표는 때와 장소에 따라 알맞게 행동하기입니다. 목표를 지키기 위해 수락 어린이들은 첫째, 수업 시간에 관련 없는 말을 하지 말아야겠습니다. 둘째, 학교에 장난감을 가지고 오지 않아야 합니다. 이번 달도 실천사항을 잘 지켜 목표를 달성하면 좋겠습니다.
지난달 건의사항들을 교장선생님께서 노력해 주셔서 대부분 해결을 해주셨습니다. 학교 스포츠 클럽으로 축구부가 생겼습니다. 킨볼 풋살 리그전이 열려 학생들이 즐겁게 참여하고 응원했습니다. 6학년은 과학관 체험도 다녀오고 좋았습니다. 제2회 대의원회의에서 나온 건의사항을 가지고 교장선생님과 5월 26일 월요일 회의를 진행하였습니다. 회의 결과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벌레가 많이 나오는 시기가 되었습니다. 처리가 가능할까요?에 대해서는 우리 학교는 주기적으로 소독을 실시하고 있고 벌레들이 타고 들어올 수 있는 담쟁이 넝굴도 정리를 하고 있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큰 바퀴벌레는 나무에서 서식하는 경우가 있어 노원구청에 연락하여 나무 소독도 실시해 주시겠다고 하셨습니다.
아리수를 주기적으로 소독해주세요 라는 건의사항에 대해 확인해보니 주기적으로 소독을 하고 있고 주변 청소도 깨끗하게 해주고 계십니다. 주변이 지저분해지는 것에 대해서는 사용하고 있는 우리들이 깨끗하게 사용하고 있는지 스스로 반성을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체육관 1층 여자 화장실 고장, 중앙현관 1층 피아노 고장에 대해서는 빠른 시일에 조치를 해주시기로 하셨습니다. 화장실 칸이 자주 잠겨있는 문제는 학교에서는 고장이 나지 않았다면 잠그는 경우는 없다고 하셨습니다. 고장나지 않은 화장실 칸을 잠그는 장난을 하지 않아야겠습니다.
트리하우스의 쓰레기통 설치 건의에 대해서는 학생회를 담당하고 계시는 안정희 선생님께서 트리하우스 근처에 분리수거장이 있으므로 트리하우스, 정원, 흔들의자 근처에서 생기는 쓰레기의 경우 우리가 스스로 분리수거장에 쓰레기를 버리는 습관을 들이면 좋을 것 같다고 하셨습니다. 점심시간에 드림 스포츠 교실 열어주세요 라는 건의사항에 대해서는 교장 선생님께서 운영 방안에 대해서 고민해 보시겠다고 하셨습니다. 학교에서 농구대회를 개최해주세요 라는 건의사항에 대해서는 학교 방과 후 학교에 농구부가 있고 많은 학생들이 농구를 하고 있으니 이번 학기는 어렵고 2학기 정도에 개최하는 것을 고민해 보시겠다고 하셨습니다. 복도에서 술래잡기를 하지 못하게 해주세요 라는 건의사항은 복도에서 원래 뛰면 안 되는데 우리가 복도에서 어떻게 하고 있는지 먼저 스스로 반성을 해야 할 것 같고 이 문제에 대해서는 우리 학생회에서 나중에 캠페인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